안녕하세요. Kujun Namja입니다. 아니, 저 배가 왜 여기 있죠? 배가 바닷가에 있지 않고 이렇게 도시 안에 떡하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오늘은 배를 보러 왔냐고요? 아닙니다. 상가를 보러 왔습니다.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어 저 배가 여기 와 있고 과연 얼마에 팔고 있는 건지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은 절대 가격이 좀 비쌉니다. 절대 가격이 비싸다고 채널 돌리지 마시고요. 여기에 숨겨진 권리를 어떻게 풀어가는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진짜 현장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입니다. 왕복 4차선 도로를 지나 바로 읍내 안으로 들어가다 보면 이 지역에서도 꽤 유명한 명물 큰 배를 만나게 됩니다. 저기 큰 배가 보이네요. 알록달록 빨간색에 눈에 확 들어옵니다. 자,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읍소재지의 읍내고요. 보시면 이렇게 차도 많고요. 상가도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쪽은 주거 형태로 좀 돼 있고요. 빌라들이네요. 그리고 대형 마트, 뭐 이마트나 그런 쪽은 아니지만 큰 마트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는 잘 정비되어 있고요. 현장으로 가볼게요. 오늘 보실 물건은 바로 저겁니다. 지금 보시면 큰 배가 들어와 있죠? 이 배를 팔고 있습니다. 한번 어떤 물건인지 그리고 어떤 사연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마트에 있는 대형 주차장이에요. 같이 쓸 수는 없을 것 같고요. 하지만 이 물건에도 주차장은 있습니다. 아, 중국 정통 중국 요리. 이야, 아주 잘 돼 있네요. 여기 주차한 곳도 같은 땅인 것 같고, 이렇게 보면 여기가 입구네요. 네, 이렇게 입구가 돼 있고요. 그리고 배 한 척을 그냥 길게 만들어 놨네. 이야, 대형 유리가 있고, 야, 근데 올라가는 데는 좀 안 좋을 수 있겠네요. 네. 이쪽을 턱을 한 2m 정도, 1.5에서 2m 정도 올린 것 같고요. 그리고 새로 졌는지 녹이 쓴 부분도 보이네요.
여기 이제 도시가스 배관이 들어왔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카페도 있고 3층에 카페, 치킨 호프도 돼 있네요. 이렇게 멋지게 돼 있습니다. 아, 여기가 관리실인가? 이쪽으로도 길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막아놨고요. 지하로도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야, 뭐 이거, 와, 여기서 보면 뭐 바다에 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지하로 내려가는 곳이고 아마 노래방 정도 돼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 펜스가 경계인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입구가 있는데 관리가 전혀 안 돼 있네. 예. 이쪽에 에어컨 실외기가 나와 있고요. 여기가 총 3층 건물인 것 같아요. 이 건물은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페인트도 벗겨지고 그리고 창도 돼 있고 그렇게 돼 있네요. 여기는 뭐 고물상인가? 아, 사람이 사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큰 길로 연결돼 있네요. 여긴 집인 것 같고, 이렇게 봐도 야, 아주 웅장하게 서 있네. 뭐 옆집과에 그렇게 경계가 그렇게 많이 있는 것 같지는 않고 다 이렇게 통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야, 이쪽으로 나오면 이제 아까 처음에 시작됐던 그 도로변으로 나오고요. 예, 그래서 읍내 중심 쪽에 이렇게 그 중국 요리점이 있었는데 지금은 영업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볼 수가 없죠. 문이 잠겨 있는 것 같고요. 지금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이런 물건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 카페도 나오고 공장도 나오고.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정도를 운영하려면 뭐 경영 능력도 있어야 되고 그렇겠죠. 야, 이렇게 빌라도 있고 보면은 읍내라 아파트 단지도 있고 뭐 나름 갖춰져는 있는데 이게 장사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더 조사를 해봐야겠죠. 여기에 우편물이 이렇게 많이 쌓여 있고 내부 수리 중이라고 되어 있네요. 귀 대상의 사용을 재개하고자 하실 때 즉시 화성소방서 사전 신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화성소방서 소방안전특별점검단. 이게 뭐 문제가 있나 본데, 우편물이 많이 있는 거 보니까 관리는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대기 탈 때 의자 앉아 있는 곳이 없고, 이쪽으로 이제 아까 뒤로 걸어온 경계와 주차장이 뒤로 뽑혀져 있네요. 네. 저 위에는 이제 옥상처럼 갖춰져 있을 것 같습니다. 배와 도시. 배를 실제 갖다 놓은 것 같지는 않고 배 모양으로 건축을 한 것 같아요. 소화전도 있고 갖출 건 다 갖췄네. 예. 안타깝네요. 무슨 사연인지. 2층에는 집도 있을 것 같은데 실외기가 별도로 있는 거 보니까 칸칸이 나눠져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1층, 2층, 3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옥상에 태양광 판도 되어 있네요. 이쪽으로 해서 올라갔을 것 같고요. 메뉴판에 뭐 얼큰 차돌 짬뽕 그런 것들이 되어 있네. 이런 메뉴판이 있고 장사를 전혀 안 하네요. 이쪽으로 이제 휠체어나 어린아이들이 지나갈 수 있게 계단으로 되어 있지 않고 나름 이제 계단 입구 쪽은 생각을 한 것 같은데 크기는 상당히 커요. 야, 이 많은 것을 관리하려면 얼마나 건축하는데도 힘이 들었을 것 같고 관리도 보통 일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보면 이제 테이블들이 이렇게 창에 테이블들이 이렇게 하나씩 있습니다. 여기 앉아서 먹고 그러지 않았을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말씀 여쭐게요. 이거 배 큰 거 있잖아요.
응.
지금은 장사 안 하나 봐요?
부도났나 봐.
에?
부도.
아, 부도.
왜? 거기는 왜 물어봐?
너무 멋있는데 장사를 안 해서.
마음에 들었어?
<laughs> 근데
마음에 들면 그 경매 나온 것 같은데
예.
그거, 아, 이건 당연하지.
비싸잖아요. <laughs> 장사는 잘 됐어요? 여기요?
나 이건 잘 됐다 안 됐다는 얘기 안 하는, 초창기에 서울 사람이 와가지고 중국집 멋있게 하고 해서 돈 좀 퍼들였다가 한 1년 안 돼서 해가지고 이 사장이 맡았지.
예. 예.
그래가지고 하다 보니까 뭐 장사가 돼. 음식은 맛있어야 되나.
음식이 맛이 없었어요?
아예 맛있어야 될 거 아니야.
예, 예.
자동차도 카센터 그렇게 많으면 잘 고쳐주고 말 한마디도 따스한 게.
예. 예, 그렇죠. 다시 오게 만들죠.
그러니까 지금 뭐가 잘못됐나 보면 내가 어떻게 알아. 우리는 좋은데 땅이 없잖아.
주차장도 그렇고.
그런데 이거 만약에 사가지고 철거했는데는 철거비가 땅값보다 더 비쌀 텐데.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여기는 산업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이고요. 이 배는, 아니 이 건물은 2000년도에 지어졌습니다. 90년대 말부터 비행기 카페며 기차 식당이며 이 당시 유행처럼 생겨났었는데요. 지금은 많이 사라지고 없습니다. 이 배도 그 시기의 유행 따라 생긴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도 이 건물은 참 오래 버텼습니다. 과거 사진을 보면 일식집의 노래방에 참 많이도 바뀌었습니다. 끝내는 중국집으로 변모해서 영업을 했었는데요. 이번 중국집 끝으로 문을 닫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등기사항을 잠시 살펴보면 2018년도에 매매가 이루어지고 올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아깝지만 영업을 딱 1년 정도만 한 것으로 보이고요. 바로 코로나가 찾아옵니다. 그렇게 3년을 버티다 이제는 뭐 좀 해보려고 하니 경기가 안 좋아졌습니다. 2023년 여름경에 문을 닫게 되는데요. 등기사항을 보면 금융권에서 10억이 넘는 돈을 빌리고 돈을 이래저래 빌리다 은행 이자도 쌓여가고 세금마저 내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결국 경매로 팔리고 있는데요. 아마도 경매가 진행이 안 되더라도 결국은 공매로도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건물은 지하 1층, 지상 3층으로 총 4개 층으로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지어졌습니다.
토지는 나름 쓸만하지만 땅 모양이 정말 못생겼습니다. 땅 모양을 보면 뱀 모양이라고 해야 할지 갈치라고 해야 할지 참 애매합니다. 그래도 건축주는 주차장도 최대한 뽑으려고 노력했고요. 공간 활용을 최대한 하려고 고민을 많이 한 것으로 보입니다. 앞에 나온 임장 영상처럼 경계를 보면 아직 애매한 부분도 보이고 정리가 잘 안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이 출입구고요. 추가로 계단을 만들어 이쪽으로도 출입구를 만들었습니다. 옥상은 방수 처리를 해놓았고 태양광 설치도 했네요. 앞쪽으로는 1층에는 주방, 그리고 2, 3층에는 음식점과 카페로 보입니다. 이렇게 보니 토지 공간을 잘 활용해서 잘 뽑은 것 같은데요. 뭔가 아쉬운 점이 많이 남는 물건이네요. 여기에는 선순위 임차인이 있습니다. 그럼 인수사항이 있겠네요. 아닙니다. 주택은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따르고요. 상가는 상가임대차 보호법을 따릅니다. 그럼 전입 및 사업자 등록 현황을 봐볼까요? 2021년 3월 18일인데요. 헌데 지하층에 보증금 2천이 있습니다. 대항력도 갖추고 있고요. 여기도 있네요. 김땡땡님 2020년 10월 21일입니다. 하지만 다 성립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유는 주택은 전입과 임도, 즉 거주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상가는 사업자 등록과 영업을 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현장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현장 조사서에도 영업은 하고 있지 않다는 진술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항력은 성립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도 입찰을 하시려면 꼭 확인에 확인을 거치셔야 합니다. 이 물건은 246.235평입니다. 긴 토지를 이래저래 쥐어짜서 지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주차장은 약 7대 정도 될 수 있습니다. 좀 적죠. 하지만 주변에는 이면 주차도 가능하고요. 공용 주차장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쉬운 점은 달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사진을 보면 현대식 인테리어는 아닙니다. 도대체 내부 인테리어를 어떻게 한 건지 낙찰받는다 해도 추가 비용이 많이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현재 이 건물의 가격은 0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물건은 영업 전략이 있어야 건물의 가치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토지 가격 한번 봐볼까요? 이 지역의 대지 가격은 약 평당 600만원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요. 총 246평이니까 약 14억 7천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지만 땅 모양이 밉상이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더 저렴하겠죠. 참고로 현 소유자는 2018년도에 13억대에 매입하셨습니다. 낙찰받아도 참 문제입니다. 임차인 및 점유자 명도는 둘째치고 철거에도 어마무시한 비용이 들어갈 것이고요. 다시 영업을 재개한다 해도 추가 비용과 영업 전략이 중요하다 보겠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물건은 팔리게 될 것이고요. 어떻게 디자인되어 새롭게 태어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물건 정리할게요. 법원 경매 2023 타경 7361번이고요. 근린생활시설 상가입니다. 주소지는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 남양리 525번지고요. 수원지방법원 본원에서 2024년 3월 6일 오전 10시에 시작합니다. 토지 면적은 246.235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총 437.82평입니다. 감정가는 20억 2,900만원 정도에서 한 번 유찰되어 14억 2천만원 정도에 시작합니다. 글쎄요, 철거하실 분은 최소 2, 3회 정도 더 유찰이 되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손을 보고 괜찮은 사업 아이템이 있으시다면 최소 1, 2회 정도 더 유찰되신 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